배터리가 25%밖에 없으니까 후딱 만들어야 돼. 다름이 아니라 한 가지 반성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니 어제 대리 뛰다가 사고가 났거든. 주차하다 뒤에 벽에 살짝 박았어. 아이, 주차하기 겁나 까다로운 빌라였어가지고 후진으로 엄청 깊이 들어갔어야 됐는데 내가 빌어먹을 기둥 하나를 못 본 거지. 요즘에 운전도 편해졌다. 이제 어지간한 길도 잘 알겠다. 아, 이거 방심하다 이러다 사고 한번 나겠는데 라는 생각을 가끔 하곤 하는데, 근데 그게 어제 그렇게 사고가 나버렸네. 젠장. 그나마 다행인 건 진짜 사고를 냈어도 사람을 안 친 게 다행이라는 것과, 그리고 박은 기둥도 평평한 대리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차에 아무런 상처가 안 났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차 주인이 뭔가 좋은 분이었다는 거. 운전하면서 약간 느꼈어. 아, 이 사람 좋은 사람이구나 하는 거. 그냥 별거 아닌 느낌이었던 거지. 뭔가 사소한 배려를 엄청 하시더라고. 술에 좀 많이 취했는데도 담배 필 때도 먼저 펴도 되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물론 이건 한 10명 중에 7명 정도는 다 이렇게 물어보긴 해. 그리고 안 물어봐도 상관없기도 하고, 뭐 지 차에서 지가 담배 피겠다는데 누가 뭐라 그래. 아무튼 담배 펴도 되냐고 물어봤던 것도 물어봤던 건데, 근데 뭔가 거기에 담배 냄새가 나한테 많이 안 오도록 뭔가 많이 의식하는 것 같은 게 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이거는 한 10명 중에 두세 명밖에 안 그렇거든. 그거 보면서 아, 이 사람 뭔가 좀 느낌 있는 사람이네 하고 운전하면서 기분 좋게 왔다고. 아이, 근데 하필이면 그런 손님의 차를 사고 냈던 거지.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게 현금 콜이었거든. 그래가지고 운행 끝나고 돈을 받아야 되는데 순간 머릿속에 이런 갈등이 생겼던 거지. 아이, 그냥 받지 말까. 비록 겉으로 티는 안 나지만 살짝 부딪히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까지 27,000원 받지 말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근데 또 뭔가 그러기에는 왠지 손해인 것 같았던 거지. 아니 27,000원이면 햄버거 세트가 몇 개야? 5개나 먹을 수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살짝 갈등하는 와중에 손님이 얼마였죠? 이렇게 물어보면서 아, 27,000원입니다 이러고 자연스럽게 돈 받는 흐름으로 가게 됐던 거지. 근데 또 문제는 현금이 없다네. 그러면 그때 아, 그럼 됐습니다. 제가 이거 부딪히기도 했고 그냥 안 받겠습니다. 이랬으면 얼마나 아름다운 그림이었어. 근데 또 그 기회를 또 놓치고 그럼 계좌이체로 해주셔도 됩니다 이딴 말이나 씨부렸던 거지. 물론 일한 만큼 받는 건 당연한 거야. 비록 사고 내서 문제 생겼으면 그건 그거대로 따로 보험 처리하는 게 맞는 거고, 뭐 사고 두 번 내면 잘려가지고 더 이상 일을 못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사고 나면 자기 분담금이라 해서 보험사에 30만원 보내게 되면 그 사고 기록이 안 남게 하는 것도 있어. 그래서 난 이렇게 정했던 거지. 아, 나는 만약에 사고 나면 그거 30만원 내지 말고 그렇게 잘리게 되면 그냥 대리운전 그만두기로 하자. 이런 나름의 규칙도 작년에 정하긴 했어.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고 내면서 순간 아이고 만약에 보험 처리하게 되면 이제 앞으로도 한번 사고 내면 대리운전 졸업이구나 이런 생각도 아까 그 갈등하면서 들었던 거고, 그리고 내심 바라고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아니 언제까지 할 건데 이거 대리운전. 아무튼 계좌이체로 해달라고 씨부렸는데, 근데 또 문제는 하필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버렸네. 아 진짜. 그럼 늦었지만 그때라도 아 그냥 괜찮습니다. 제가 사고 냈는데 죄송해가지고 그냥 안 받겠습니다. 이러면 얼마나 뷰티풀한 그림이야. 근데 또 빌어먹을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뭔가 어물쩡거리고 있었는데 손님이 명함 하나 주면서 계좌번호 적어달라 하더라고. 집에 가서 충전하고 보내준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하고 헤어졌던 거지. 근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 끝까지 받아야 돼. 왜냐면 이거 안 줄 가능성이 엄청 높거든. 대리운전 카페 가보면 그런 사연들이 심심치 않게 많아. 그래서 원래 끝까지 받았어야 됐는데, 근데 그렇게까지는 차마 못하겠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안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하기로 하고 이 정도 선으로 마무리 됐으면 이거에 감사하자 이러고 그냥 퇴근했던 거지. 더 이상 못하겠더라고. 마침 비도 막 쏟아지기도 했고 우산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집에 와서 편집일도 해야 됐기도 했고 아무튼 그렇게 집에 와서 잠깐 씻고 쉬고 있는데 핸드폰 알람이 오더라고. 보니까 계좌이체를 해주셨던 거야. 근데 문제는 가격이 2,700원이네. 27,000원인데 공이 하나 빠졌어. 그래가지고 뭐지 이거 실수한 건가 장난한 건가 이러면서 아 됐다 그냥 딴지 걸지 말자 하고 있는데 3분 뒤에 또 알람이 하나 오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나머지 금액을 입금해 주셨던 거지. 그러면서 전화가 오더라고. 방금 입금했는데 비 오는데 조심히 운전하시라고 이렇게 전화가 오더라고. 그리고 나도 감사합니다 하고 끊으니까 아 진짜 내 자신이 너무 병신 같았던 거야. 그냥 처음에 안 받겠다고 할걸. 이런 후회가 밀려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그깟 27,000원이 뭐라고 진짜. 물론 카카오에서 수수료 20% 떼가서 정확히는 21,600원이지만 근데 갑자기 개빡치네 카카오 이 새끼들. 수수료 20% 장난하냐고 진짜. 제발 뒤졌으면 좋겠어 이 새끼들. 아무튼 그깟 21,000원이 뭐라고 진짜. 뭔가 마음이 너무 그랬던 거야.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진짜 좀 반성하게 되더라고. 아무튼 뭐 받은 건 받은 거니 그런 의미로 이거 27,000원 받은 걸로 내일 머리나 잘라야겠다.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됐다고.